찬송가 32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 수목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20절에서 26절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임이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임이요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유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복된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성도님들 모두 주 안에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제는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랜만에 제 친구 목사님들을 만났습니다. 다들 우리 교회보다 규모가 큰 교회를 섬기고 있는 분들인데요. 그런데도 처음부터 끝까지 말하고 있는 사람은 중계동에서 개척교회를 하고 있는 어떤 목사더라고요. 그렇게 성도님들 자랑을 했다는 소리가 들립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의 대화 가운데 주님이 자랑되고 사랑하는 교회와 지체들이 자랑스럽게 소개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평지 설교라고 불리는 부분 중에 복과 또 화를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5장 기억하실 텐데 5장에서 7장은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전하신 말씀이라고 해서 산상수훈 또는 산상설교라고 불리는데, 반면 오늘 누가복음 6장 말씀은 평지수훈, 평지설교라고 불립니다. 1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라고 증거하고, 또 7장 1절에 예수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라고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5장에는 8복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에는 4복과 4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의 상태와 그들에게 주어질 반전의 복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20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24절에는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자, 먼저 가난한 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가난한 자들은 하나님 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에 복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고 부유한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위로를 이미 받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가난한 자들은 이 사회에서 낮아져 있는 자들을 말하지만 단지 이 물질의 많고 적음을 표현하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그렇게 따진다고 한다면 욥도 부자였죠. 아브라함도 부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두 믿음의 사람들이었고 하나님의 신실한 복의 통로로 쓰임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부자는 하나님을 자신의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과 자신의 소유를 그의 힘으로 삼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보다 자신의 나라, 자신의 왕국을 누리려고 합니다. 동일하게 가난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만을 자기 힘으로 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나는 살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21절에 보시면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25절에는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 여기서 지금이라고 하는 단어를 넣어서 현재 주린 상태의 고통을 강조하십니다. 그러니까 주린 사람은 가난한 사람처럼 단지 먹을 것이 없어서 굶고 있는 사람을 뜻한다기보다는 자기 인생을 내 스스로, 자기 스스로 채울 수 없음을 알고 고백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린 사람이 얻는 복이 배부름을 얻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는 수동태인데 무슨 말이냐면, 즉 자기 스스로 자기 배를 부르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들어온 힘, 그 힘이 배부르게 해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힘은 어떤 힘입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만이 배부르게 해줄 수 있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배부른 사람도 과연 어떤 사람을 배부른 사람이라고 하는지 분명해집니다. 배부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음식을 많이 먹은 상태에 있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재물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도 자기 인생을 혼자서도 잘 꾸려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자기 스스로 배부른 사람, 자기 스스로의 힘만으로도 인생을 풍요롭게 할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을 배부른 사람이라고 규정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는 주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결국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만으로 만족할 것인가 아니면 세상적 가치관 내게 있는 것으로 만족할 것인가의 싸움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 바로 나오는 말씀은 21절 뒷부분에 나오는 말씀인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그러나서 또 25절 뒷부분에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우리 주변에도 보면 소외와 상실 등으로 우는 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들은 결국 웃게 될 것이기 때문에 복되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는 사람은 물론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들이 주변에 울고 있지만 여기서 우는 사람은 그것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일체적으로 어떤 울음일까요? 애통과 연결되는데 이 애통을 얘기할 때는 자신의 죄에 대한 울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나에게 단지 뭐가 없기 때문에 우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는 도저히 소망이 없다는 것을 자각하는 것이고 내 속에는 결코 선한 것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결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여기서 나오는 그 울음, 그 울음을 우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웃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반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스스로의 힘만으로도 인생을 의미 있게 잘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내가 가진 능력만으로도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사람이 바로 웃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마지막 때에 영원한 울음을 쏟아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22절, 23절에 보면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런 반면에 26절에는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가 잘 해석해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얻을 수 없으니까 과욕을 부리지 말고 그 정도에서 만족하고 있어라. 어차피 모두를 만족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겠느냐. 뭐 그런 뜻의 말씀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진리를 행하다가 또 주의 말씀대로 살다가 고난을 받게 되면 그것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바르게 살고 진실하게 살면 모두가 인정해주고 우리를 향해서 박수를 쳐줄 것 같지만 오히려 어떻습니까? 여기 보니까 시기하고 반대하고 오히려 핍박을 당할 가능성이 훨씬 더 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비그리스도인과 동일하게 이 세상 속에 섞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터에 가도 그들을 만나게 되고요. 우리가 만나는 모든 모임들과 공동체 안에서 비그리스도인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가 함께 어울리게 됩니다. 그러나 똑같은 공간에 있다 하더라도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누구의 힘으로 살아가느냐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자기의 힘으로 삼고 살아가느냐. 바로 이 싸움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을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는 이유이고 근거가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에겐 천국이 있다. 너희에게는 내일이 있다. 소망이 있다. 너희에겐 하늘 아버지가 계신다. 그러니 내일의 반전을 근거로 오늘을 견뎌라 라고 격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궁핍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울게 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서 절망하거나 거기서 우리 인생이 끝났다라고 말하지 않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복된 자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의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과 하나님의 참된 기쁨과 은혜를 붙들고 잘 견뎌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의 내용들이 우리에게 그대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나 내가 가진 것으로 힘삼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는 한없이 연약하고 절망스럽고 낙담이 되지만 우리를 영원히 풍성하게 하시고 영원히 웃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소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이 진리를 따라서 살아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비록 사람들의 박수 소리가 들리지 않고 사람들의 격려가 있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을 목적 삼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묵묵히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예수님을 소개하는 복의 통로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